주변에서 탕후루 맛있다는 말을 너무 많이 하길래 저도 한번 먹어봤습니다. 저는 귤이나 샤인머스켓 먹고 싶었는데 두 가지 다 인기가 많은 건지 품절되었더라고요. 어떤 거 먹을까 엄청 고민하다가 방울토마토로 포장해 갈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친구가 방울토마토도 괜찮다 해서 방토로 사왔어요. 또 탕후루는 길에서 먹어주는 게 국룰 같길래 냉큼 먹어봤거든요. 와, 이거 왜 먹는지 알겠더라고요. 그 바삭한 식감도 좋고 과일의 달달함이 추가되니까 너무 맛있었어요. 저는 오히려 기대를 안 하고 먹어서 그런지 너무너무 맛있고 재밌게 탕후루를 먹어서 유튜브에 만드는 법을 찾아봤는데 이게 의외로 어렵지 않더라고요. 네, 그래서 도전해봤습니다. 과일은 제가 먹었던 스테비아 방토랑 먹어보고 싶었던 샤인머스켓과 귤을 준비했는데요. 이 샤인머스켓 달달함이 없고 너무 셔서 아쉬웠는데 이게 반전이 있더라고요. 귤도 제철이 아니라 그런지 색도 그렇고 맛도 역시나 달달함은 없었어요. 근데 이게 만들어 보니까 약간 새콤새콤한 과일들이 탕후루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았는데 방토도 맛있었지만 저는 샤인머스켓하고 귤이 진짜 좋았습니다. 귤은 만들어 보니까 너무 작게 나누기보다는 반절씩 나누는 게 나중에 코팅할 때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. 매장에서 구입한 것처럼 먹고 싶어서 긴 꼬치로 구입했는데 집에서 만들 때는 두 개씩 코팅하는 게 쉽지 않겠더라고요. 이거 말고 밑에 손잡이 같이 되어 있는 좀 굵은 꼬치 있거든요. 그거 사시길 추천해요. 이거는 코팅할 때 너무 잘 부러져서 불편했습니다. 방토랑 샤인머스켓 넣는 동안 오늘 사용한 재료값을 정리하면 방토가 칠천 원, 샤인머스켓이 팔천 원, 귤이 육천 원, 여기에 꼬치 천 원까지 해서 재료비로 총 이만 이천 원 정도 사용되었는데 탕후루 만들고도 과일 진짜 많이 남았거든요. 저는 탕후루 집에서 만드시길 추천하고 싶습니다.
오늘의 탕후루 레시피는 감성식당님이 올려주신 쇼츠 영상을 보고 만들었는데요. 물 반 컵, 설탕 한 컵을 넣고 끓이다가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이고 황금색이 나면 불을 끈 다음 코팅하면 된다 하셔서 따라해봤는데 강추합니다. 진짜로. 이게 카메라로 보니까 상당히 오래 끓였는데도 투명해 보이길래 눈으로 직접 봤더니 약간 황금빛이 돌더라고요. 색도 색이지만 약간 점성이 느껴지거든요. 그때 불 꺼도 될 것 같아요. 감성식당님 영상에서 한 번만 돌리라고 했는데 네, 저는 욕심쟁이라 두 번 돌렸거든요. 한 번만 돌리세요, 여러분. 한 번만 돌려도 충분히 바삭하고 두 번 돌리면 오히려 너무 두껍고 지저분해집니다. 과일이 많이 남아서 전자레인지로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이게 전자레인지로 만드는 게 되게 간단한 거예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실패했어요. 이십 초씩 끊어서 전자레인지에 다섯 번 돌렸는데 카라멜화가 되었습니다. 저 이때 비주얼만 보고 오, 이거 간편한데? 라면서 감탄하고 있었거든요. 분명히 정량대로 계량도 했고 오히려 전자레인지에 한 번 더 돌리기도 했는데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? 실온에서 십 분 정도 건조시킨 탕후루입니다. 괜찮죠? 솔직히 이때 설탕이 손에 좀 묻긴 묻었는데 그래도 굉장히 바삭바삭 하더라고요. 소리도 괜찮죠? 식감도 매장에서 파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. 귤이 정말 맛있더라고요. 매장에서 먹는 귤도 맛있는지 궁금한데 드셔보신 분 계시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전자레인지로 만든 것도 영상에 담아봤는데 엄청 끈적거리더라고요. 끓여서 만들어도 설거지거리 많이 안 나오고 냄비는 물에 담궈두면 설거지도 간편하니까 실패할 것 같다 하시면 저는 끓여보시길 추천하고 싶습니다.
이렇게 해서 오늘은 탕후루 직접 만들어 봤는데요. 혼자 하나 정도 먹겠다 하시면 매장에서 구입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고, 나는 혼자서도 많이 먹는다 라고 하시거나 친구들, 가족들이랑 같이 먹는다 하시면 무조건 집에서 만들어 보시길 추천하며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